준아는 섹시한 남자 하트라고 하셨는데요. 음, 혹시 준아가 아니라 준호를 잘못 쓰신 거 아니요? 에 우리 집으로 가자, 그 준호. 손가락 살짝 미끄러지신 거 아닌가? 내려오는 날. 얼마나 섹시한데? 장난 아닌데 보여줘 어떻게? 지 섹시한 척안 보여줘? 공동에 <laughs> <그거 할 엉덩이 웃음> 한번 보여줘. <흔들어줘? 웃음> <laughs> 제가 나중에 볼게요. 나중에 음. 보도록 하고 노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의 섹시한 남자. 혼성댄스 금금혼댄으로 쭉쭉쭉쭉쭉 쭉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네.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 흐른 혼성댄스 금금혼댄 아직 시동 안 꺼졌죠? 앱을 발래 붙여 핸드업 철이야미의 너는 왜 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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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걸이 노래 들으면 계속 달리고 싶을 걸. 아 뭐야 이건 혹시 그 딸꾹질 소리 하나로 세대 간 대통합을 이뤄낸 영탁스클럽 의 청. 구룡룡 군님께서 센스 있게 신청해주셨다고. 강릉입니다. 물건 정리하느라 땀이 마구 쏟아지네요. 영탁스클럽 청 강국희 청해 봅니다. 구룡룡 군님 딸꾹질 멈추게 하면 려 아! 놀라게 해드 들겠는데 신청 꼭 아! 지금 듣고 계시죠. 예전엔 유피를 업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HOT는 가스. 사부에도 계속 달릴 준비 되셨죠? 네! 야, 어쩌신지. 나 잠깐 어디 좀 갔다 올게. 야, 지금 흥이 머리 끝까지 차올랐는데 가긴 어딜 가? 아, 지금 골반 찾으러. 오랜만에 흔으로 재껴도 골반이 나갔어. 준아, 준아. 요즘 누가 그렇게 열정적으로 골반을 흔드니? 내가 요즘 춤 알려줄게. 잘 봐. <laughs> 움직임이 크지 않잖아. 느낌있게. 흔들, 흔들 오케이 왼쪽, 오른쪽 고개를 까딱까딱. 까딱. 야, 웹디신지 무슨 춤을 그렇게 추다 말아. 골반을 사정없이 튕기면서 발바닥 불나게 비벼줘야 이게 춤이지. 아, 세상에, 정말 출상마다. 아무리 봐도 너는 스무살이 아니라 스물 더하기 스물 20 더하기 스무살의 몸짓이라고. 어쨌든 계속 가보자고. 이번 주도 열심히 해서 천바완바의 턱섬핑 신나게 들어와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클럽청 강국기 청해봅니다 그림중구님달꾹질 멈추게 하려면 놀라게 해드야겠는데 신청권 지금 지금이시다 예전엔 유피를 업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H.O.T는 갓 G.O.D는 아니 h o t HOT HOT는 핫, HOT는 핫, 맞아요 G.O.D는 갓 예. S.E.S는 세스 그래가지고 EXID 음. 엑시트라고 음. 하는 거 해가지고 그러니까. 엑시드라고 해가지고 엑시드 엑시드 할 큰일 폰 그러니까 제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없었는데 음. 이상해요 누구한 그런 얘기하는 거야? 저기 동수한테 네 유피가 음. 부릅니다 정글의 법칙 준하는 섹시한 남자 하트라고 하셨 이 노래가 홈 쇼핑이랑 헬스장에서 그렇게 많이 나와요. 그만큼 파이팅이 있는 노래입니다. 라브 씨의 Be My Lover 들으면서 출근하라 몰라가라. 신지 나좀 나갔다 올게. 골반 차 들어가는 거야? 아니야 너무 흔들었더니 현기증 나. 나 지금 설탕 물좀 마셔야겠어. 준나준나 약한 소리 하지 마. 계속 달리는 거야. 우리할수 있다고. 음, 아, 자 이제 다시 달리자. 다음 거고 뭐야? 이건 아마 못 참을 걸. 블론디의 더 타이드 이즈 하이. 블론디? 누가 블론디? 나 블론디? 이번 주도 열심히 해서 사... 전방반바의톱 섭핑 신나게 들어요. <laughs> 그래서 브레이크를 아... 밟아야 하는데요. 어, 우리 신지 씨가 너무 아쉬워한다, 그죠? 이제 막 예열됐는데, 음. 이제 막 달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부터? 그러게. 두만 오늘 하지 말고 우리가 달리는 걸로. 응? 음? 응? 음? 두만 기분 나쁠 거야. 그래요? 음. 그럼 괜찮습니다. 음. 그뭐 오늘 같이 달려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저처럼 이렇게 아쉬운 분들, 네. 아 여러분이 보내주신 댄스곡을 저희가 모아놓고 모아놓고 모아놨다가 근근댄 언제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저희가 처음으로 한번 꾸며봤는데 네. 이거 종종 좀 해야 되겠어요. 너무 신나요. 신나네요. 네. 네.